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문진 목사님, 물 한 잔만. 오늘 여리고 작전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과나무에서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던 아이작 뉴턴이 확립했던 역학의 기본이 되는 운동의 법칙이 있죠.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관성의 법칙이고 또 하나는 가속도의 법칙입니다. 운동의 제1법칙인 관성의 법칙이 뭐냐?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외부로부터 물체의 힘이 작용하지 않는 한 정지하고 있던 물체는 계속해서 정지해 있고 운동하고 있던 물체는 언제까지나 같은 속도로 운동을 한다는 법칙이다. 이게 관성의 법칙입니다. 관성의 법칙을 가장 쉽게 보여주는 장면이 달려가던 버스가 갑자기 멈추면 사람들은 차가 달리던 방향으로 일제히 쏠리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것을 관성의 법칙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관성의 법칙은 물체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인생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인 것이죠. 자신에 대한 신뢰감이 없어서 자신을 패배자로 여기고 미래를 늘 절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특별한 생각의 변화가 없는 한 그 패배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언제까지나 절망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미래를 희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분명히 창조적인 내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교회 개척이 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분명히 무지개가 피어오를 것이다. 분명히 찬란한 날이 올 것이다 라고 꿈을 꾸는 사람들은 머지않은 장래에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건 역시 관성의 법칙에 따른 결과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떤 일이든지 첫 발자국을 떼는 것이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옛말에는 시작이 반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 발짝만 앞으로 내디딜 수 있다면 일단 앞으로 나아가는 관성이 생겨지게 되고 관성은 가속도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한 발짝이 어렵지 그 다음 발짝부터는 훨씬 훨씬 수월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새벽기도의 생활도 그렇고 11조 생활도 그렇습니다. 구역 모임, 셀 모임, 목장 모임 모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몸을 들여서 봉사활동하는 것도 역시 관성의 법칙이 적용됩니다. 한 번의 성공은 또 다른 성공의 발판이 되고 그 다음은 훨씬 수월하게 도전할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 이유는 뉴턴의 두 번째 법칙인 가속도의 법칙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속도의 법칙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죠. 물체의 힘이 작용했을 때 가속도의 방향은 힘의 방향과 같으며 그 크기는 힘의 크기와 비례하고 질량에 반비례한다는 법칙이다. 이것이 가속도의 법칙입니다. 이 가속도의 법칙 때문에 한 번 성공한 사람들은 또 다른 어떤 일에 도전을 해도 역시 또 성공을 거머쥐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실패를 경험했던 사람은 늘 더 큰 실패의 늪에 빠지는 것을 또 경험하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홍해 바다를 건널 때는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육지같이 갈라놓고 땅을 마르게 만든 후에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홍해 바다를 건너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광야 생활 40년을 마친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는 일은 달랐다는 것입니다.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장마철에 흘러내리는 요단강 물 위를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내딛기를 했다는 사실인 것이죠. 조심스럽기는 했지만 믿음으로 내디딘 발자국만큼만 물이 갈라졌다는 것입니다. 한 번의 성공은 그 다음 도전을 허락했고 그 도전의 성공은 더 깊은 물속으로 또 도전케 했다는 것입니다. 흘러내리던 물이 발자국 위에서 멈춰 서는 것을 보는 순간 온 몸은 전율했을 것입니다. 짜릿한 성취감으로 인해서 그들은 분명 희열에 넘쳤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막 예수를 믿은 초신자들에게는 마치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갈라놓고 건너가게 하듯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성도들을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는 초신자들, 새신자들에게는 기적도 많이 나타나고 특별한 은혜로 하나님이 인도를 해 주십니다. 그러나 오랜 세월 교회 생활을 하고 연단을 받고 단계가 깊어진 성숙된 성도들은 요단강을 건너듯이 믿음의 관성으로 발자국을 떼어 놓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잠시라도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믿음의 줄을 붙잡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강물 중간까지 도착했다 할지라도 여전히 그곳에서 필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그곳에서 다시 되돌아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관성 법칙이 아닙니다. 한 발자국, 두 발자국 떼어놓았던 믿음의 관성 법칙과 가속도의 법칙에 충실한다면 어느 사이엔가 강 건너편에 도달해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오시는 주님을 본 후에 자신도 물 위로 걷기를 요청합니다. 아니, 자기 스스로 걸었으면 될 텐데 주님에게 나를 오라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정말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풍랑이는 물 위를 베드로가 걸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베드로는 어느 순간에 물속에 빠져들어갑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밝히고 있죠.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나간지라. 잘 나가던 베드로도 바람을 바라본 순간 관성의 법칙이 멈춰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나의 행동을 좋은 습관으로 항상 만들어야 합니다. 한 번, 두 번 하고 마는 것은 습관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변함없이 달려가는 것이 습관이요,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죠. 기도의 응답을 경험해본 사람이 또 기도하는 거예요. 은혜를 받아 황홀한 하나님의 손길을 느껴본 사람이 더 큰 은혜 생활을 사모하게 되는 것이죠. 11조를 통해서 무한대한 물질과 자원의 축복을 받아본 사람이 하늘의 축복을 쌓는 일에 목숨을 걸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록펠러 같은 사람은 11조를 계산하는 직원만 40명을 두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지 않습니까? 기도로 고질병을 고쳐본 사람이 기도에 일생을 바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믿음의 관성 법칙과 가속도의 법칙에 충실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이 관성의 법칙을 따라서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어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방해자가 있었고 그를 몰래 숨어서 보는 사람이 있었어도 그의 관성의 법칙을 꺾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고넬료가 관성의 법칙을 따라 구제와 기도 생활 중에 성령의 충만을 받았다고 사도행전은 설명하고 있죠. 우리도 믿음의 관성 법칙에 충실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교역자들이요, 개척자들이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에 도착한 백성들은 또다시 믿음의 관성 법칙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관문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여리고 함락 작전은 사람의 방법이 아니었죠. 전적인 하나님의 방법으로 출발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일곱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앞세우고 성을 하루에 한 바퀴를 돌았는데 그들은 양각나팔을 불면서 돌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군사들과 백성들은 그 뒤를 따라서 여리고성을 한 바퀴 빙 돌았던 것이죠. 엿새 동안을, 6일 동안을 똑같은 방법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7일째 되는 날에는 성을 7바퀴 돌면서 양각나팔을 길게 불었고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쳤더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더라 라고 성경이 설명하고 있죠. 아주 유치한 방법 같았지만 이것이 그 유명한 여리고 함락 작전이었던 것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해 있으면서 1만 년 이상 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성읍이요, 역사상 가장 오래된 여리고성은 그렇게 무너져 내렸던 것입니다. 여리고성의 함락 작전이 성경 속에만 존재한 작전으로 남는다면 성경은 우리와는 상관없는 책이 되어져 버리고 말 것입니다. 저는 35년 전 1989년 3월 26일 날 상계동에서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교회를 세워가면서 잊을 수 없는 여리고 작전이 세 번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만교회 운동본부에서 우리 배만석 목사님께서 제게 설교 부탁을 하셨습니다. 저는 거기에 갈 그것이 아닙니다. 몇 번을 사양을 했는데도 이 말씀을 하셔서 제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오늘 섰지만 어떤 말씀을 전해야 하는지 사실 가물가물했습니다. 그러다가 어차피 여기 개척교회 목사님들이라 제 개척교회 경험을 들려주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생각해서 여리고 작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기 나서게 된 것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제가 겪었던 실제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상계동이 개발되던 1988년 저는 교회를 개척하기 위해서 상계동에 있는 저 11단지죠. 상계동 맨 끝에 쪽에 있는 11단지 상가 4층을 매매 계약을 했습니다. 전세 계약을 하려고 했지만은 그 목욕탕 상가인데 그 분양하는 팀에서 전세는 안 준다. 매매해서 살려면 사라. 그 당시에 2억이었습니다. 아마 지금 따지면 10억도 넘는 그런 상가였을 것입니다. 돈도 없었습니다. 당시 이 건물은 2층까지 짓는 중이었고 저는 당시 화곡동에 살고 있었습니다. 10월 달에 계약을 해놓고 이 건물은 3월 달에 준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추운 겨울이었지만 한잠을 자고 깨어나면 봉고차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화곡동에서 상계동까지 무조건 악셀을 밟았습니다. 그것이 새벽 2시건 3시건 4시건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짓고 있는 건물, 막 기둥이 막 그 아시바라 그러던가요, 일본말로? 막 그것이 세워진 건물을 비집고 제가 우리 교회가 4층 정도였을 거니까 4층까지 비집고 올라갔습니다. 누가 봤으면은 그 물건 훔치러 온 사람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비집고 올라가서 그곳에서 저는 나름대로 목청을 높여서 찬송을 부르고 소리를 질러가며 막 저쪽에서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와서는 그 짓는 건물 주위를 빙빙빙빙 7바퀴를 돌면서 땅바닥에 발로 십자가를 긋고 제 나름대로 여리고 작전이라고 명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제가 개척을 앞두고 있을 그 당시에는 참으로 신기하게도 꿈만 꾸면 제가 세우려고 하는 교회터에서 생수가 터져나오는 꿈을 꾸는 겁니다. 어떤 날에는 막 연이어서 오늘 내일 연이어 막 물이 막 터져나오고, 어떤 때는 큰 폭포수, 설악산에 가면 막 구곡 폭포 있는 것처럼 폭포수 물이 맑은 물이 흐르는데 밑에서 아이들이 막 목욕을 하는 이런 장면들, 아니면 태평양 같은 바다, 그런 바다를 보여주고 저는 그 위를 막 배트맨처럼 날아다니면서 그 바다를 만끽하는 이런 꿈들, 막 그런 물꿈을 계속 보여주더라고요. 1989년 겨울이 지나고 봄이 되는 3월 26일 날, 그날은 부활절이었습니다. 우리 가족과 몇몇 우리 아는 지인들 해서 10명 정도가 다 낡은 밤새 카페트 한 장을 깔아놓고 강대상도 없어서 조그만 보면대 하나 놓고 피아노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개척 예배를 그곳에서 드렸습니다. 10명쯤이 첫 예배였습니다.
두 번째 주입니다. 놀라웠게도 45명이 온 겁니다. 세 번째 주 78명이 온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주 한 달이 되었을 때 이미 100명을 넘어서고 말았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럴 수 있을까? 저 스스로도 놀라 자빠졌습니다. 교회는 승승장구하며 성장했지만 우리 예배 처소는 비좁기 그지없었습니다. 그때 같이 사역했던 우리 교회 첫 부교역자가 임은진 목사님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걸 그대로 같이 경험했던 이야기를 제가 지금 하는 것입니다. 4층에는 복도를 사이에 놓고 방이 3개가 있었습니다. 이쪽에 하나, 이쪽에 2개. 근데 2개를 터서 이쪽은 50평 정도 예배를 드렸고 복도가 있고 이쪽 건물, 이쪽 건물은 문을 아예 잠궈놓고 회사에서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잔금을 치르지 않았으니까. 2억짜리를 해놓고 돈 한 500만 원 내고 예배 드리니까 열어주겠습니까? 그래서 복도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할 때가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근데 막 교회는 미어 터집니다. 막 어떤 때는 막 그 옛날 석유난로를 놨는데 사람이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다 찌그러져 버리고 만 때도 있었습니다. 복도마다 의자를 놓고 사람들이 앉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던 것이죠. 개척하고 한 10개월쯤 됐죠. 그해 한 연말쯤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때부터 예배를 마치면 복도 쪽, 그러니까 예배드리고 복도 쪽에 벽에 전부 개미처럼 달라붙었습니다. 말하자면 이스라엘에 가면 통곡의 벽에 사람들이 이렇게 벽에 붙어서 기도하듯이 우리 예배 마치면 수요 예배든 주일 예배든 새벽 예배든 마치면 전부 벽에 달라붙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기도했냐? 하나님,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모든 집사님들, 그 집사님들 중에 지금도 저와 같이 있는 집사님들이 몇몇 있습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사실은 잔금을 치르자는 얘기죠, 그게. 잔금 치르면 간단한 건데. 그러던 어느 날입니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전 집에 가면 아침잠이 많아서 잠깐 눈을 붙여야 합니다. 눈을 붙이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그때 임은진 목사님이 전화를 했는지 내가 지금 그 기억이 잘 안 나요. 전화가 왔어요, 갑자기. 목사님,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빨리 교회로 오셔야 되겠어요. 교회 다 부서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후딱딱 나도 모르게 깨고 일어나가지고 교회로 봉고차를 몰고 막 가보니까 신체 건장한 4명의 청년들이 오함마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오함마. 큰 뭉친 오함마를 가지고 이 벽을 이미 뻥 뚫어놓은 거예요. 뻥 뚫어. 양쪽 벽을 다 복도를 건너서 저쪽 방까지 양쪽 벽을 뚫어놨는데 벽이 보기에는 이래도요. 이걸 깨뜨려 놓으면 산더미 같이 재가 나옵니다. 막 양쪽 교회고 이쪽이고 막 산더미 같이 쌓여 있는 거예요.
황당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꾼들을 멈추게 하고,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아니 당신들 어디서 왔는데 왜 남의 교회를 왜 이렇게 부수느냐고. 그걸 막 따져 묻고 싸울 듯이 했더니 그 청년들이 이제 자초지종을 얘기해 주는데 자신들은 벽제 쪽에 있는 그곳의 현장을 두고 있는 건물 철거 회사 직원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네들 사장님이 가서 이 교회 벽을 부수라고 명을 해서 아침에 이쪽에 와서 벽을 부숴놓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이 누구냐 했더니 제가 지금도 그 이름을 잊지 못합니다. 한충현 집사라고 하는 분인데 우리 교회 새벽 기도를 나오는 충현교회 집사님입니다. 그분의 부인은 권사님인데 이 뇌출혈로 누워 계시고 남편이 늘 그 아내 때문에 기도를 하시던 집사님인데 그분이 우리 교회 새벽 예배마다 출석을 하는데 새벽기도 마치면은 교인들이 벽에 붙어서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 이 벽을 무너뜨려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니까 이분은 그것이 참으로 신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벽을 무너뜨리지 못하는가 보다 생각하고 철거회사 사장이니까 감동을 받아서 일꾼들을 보낸 것입니다. 벽은 허물어졌지만 회사의 소장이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아주 우락부락하게 생긴 소장인데 소식을 듣고 달려오더니 막 싸울 듯이 막 그냥 사태질을 하면서 저에게 대드는 것입니다. 잔금도 안 치르고 벽을 허물었으니 검찰에 고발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사정도 해보고 싸우기도 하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소장님의 어머니가 권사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붙잡고 늘어졌습니다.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결국 이미 벽이 부서졌기 때문에 소장도 손을 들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강제로 벽이 허물어지고 개척 1주년 예배 때는 100여 평의 예배당에서 감격의 예배를 드리고, 제가 예배 드리다 중간에 한 2, 3분은 울었습니다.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막 성도들이 꽉 찼는데 눈물이 갑자기 나더라고요. 그래서 설교하다가 말고 울었죠. 그때 제목이 여리고 작전이었습니다. 이것이 기적 같은 두 번째 개척하면서 느꼈던 두 번째 여리고 작전입니다. 개척 후에 교회는 순풍에 돛단 듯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제 교회의 기도 제목은 교회 건축입니다. 성전을 건축하자. 이게 이제 목표입니다. 저쪽 조그만 쪽지를 라미네이트를 해가지고 성도들이 전부 남기고 성경 펼치면은 거기에 우리 기도 제목을 썼는데 제일 먼저 성전 건축. 10년이 되는 해에 성전 건축을 하게 해달라. 써서 놓고 기도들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는 하도 봉고 기름을 넣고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땅을 사기 위해서. 막 그 근처도 다 가봤지만 저 일산의 장항동도 가보고 분당도 가보고 막 저 동두천 쪽에 그쪽 뭐 그 송우리도 가보고 사방 가봤지만 문제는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고 있었는데 마침 9년째 되는 8월 4일 날 우리 집사람이 우리 기독신문을 보다가 이미 2주가 지나간 신문인데 밑에 요만큼 조그맣게 나왔는데 종교부지 매매라고 된 걸 우리 집사람이 발견한 거예요. 우리 집사람은 아무것도 목회에 도움이 되는 게 없는데 그렇게 결정적일 때 저에게 소스를 주는 그 뭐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딱 주는 거예요. 이거 좀 이거 뭔지 한번 보세요. 그러는데 보니까 종교부지 매매라고 나온 거예요. 근데 보니까 노원구 공릉동 종교부지 매매라고 나오고 눈이 번쩍했습니다. 전 그런 거 보고 전화하는 타입이 아닌데 그 순간 제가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대리하는 어느 목사님을 통해서 그 땅을 내가 사게 해주면 내가 소나타 사주겠다. 이렇게 그냥 배짱으로 내질러버렸더니 그 땅이 계약이 됐습니다. 2주 만에. 그게 지금 우리 교회가 세워져 있는 바로 그 교회 땅입니다. 그게 우리가 기도한 대로 9년 말쯤 되었을 때 이 땅을 매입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 부지를 구입을 하게 됐죠. 그러나 계약을 했을 뿐 건축과 건축, 그 잔금을 치르는 것과 건축 자금은 택도 없었습니다. 종교 부지를 구입했다는 소식이 교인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기뻐하기보다는 건축 헌금에 대한 부담 때문에 한두 달 지나니까 눈에 띄게 교인들이 떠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막 성가대가 막 머리가 빠지는 것처럼 쑥쑥 빠져나가고 막 나가는 것입니다. 교회가 막 3분의 1이 비는 거예요. 그 당시 IMF 때 뒤였기 때문에 제2금융권, 삼화금융권을 썼는데 이자율은 12%에 달했습니다. 이런저런 스트레스에 시달리던 저는 11월 추수감사쯤에 갑자기 새벽기도를 가다가 화장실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집사람 보고 내가 막 식은땀을 흘리면서 119 좀 불러줘요. 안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119 좀 불러줘요. 동네가 시끄럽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119가 막 그러니까 동네 시끄러워서 못 부른다는 거예요. 참 지금 생각해도 참 원망스럽습니다. 그러면 혈압계라도 가져오라고. 혈압을 보니까 혈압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119 다시 불러줘요. 그랬더니 119가 왔습니다. 저를 들것에 싣고 상계 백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심근경색이 온 것입니다. 막 스트레스에 그 당시 제가 몸도 많이 불었는데 막 이렇게 하니까 막 중성지방도 높고 그래가지고 심근경색으로 9일 동안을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그때 심근경색으로 수술하고 나니까 이제 모든 의욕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 이제 끝났구나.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가 보다 생각해서 그 창밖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는지 몰라요. 정말 눈물 흘렸습니다.
제가 3년 전에 신장 이식 수술을 했습니다. 내 동생의 신장을 받으면서 아산병원에서 역시 그때도 한강을 바라보며 새벽 3시에 잠 깨 일어나서 내다보며 그때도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만 처음에 심근경색 할 때가 그렇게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그 9일 만에 퇴원을 했는데 추수감사를 지났는데 날은 추워지는데 아무 대책이 없는 거예요. 제가 우리 집사람에게 물었어요. 여보, 내가 만약에 여기 지금 교회를 내놓고 공릉동에 가서 내가 다시 개척을 한다면 당신 나 따라올 수 있어? 그래도 우리 집사님, 우리 집사람은 그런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가 없어요. 따라가죠. 아주 아무 생각도 없이 따라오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 한 사람은 있구나. 교인 한 명은 있네. 그래서 제가 그때 과감하게 결단하고 공릉동 시대를 열기로 마음작정했어요. 그래서 그때 우리 교회 47인승 대형버스가 있었는데 어느 날 광고를 해가지고 밤 9시에 교인들을 전부 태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차를 몰고 그 공릉동 우리 교회 부지에 내려놨습니다. 그곳에서 교회 부지를 한 바퀴를 일렬로 서서 한 바퀴를 빙 돌았습니다. 그리고 부지 앞에 무릎 꿇고 전부 기도를 합니다. 여기에 교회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엿새 동안을 똑같이 그랬습니다. 밤 9시에. 그리고 일곱 번째 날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던 성탄절을 한 닷새쯤 앞둔 일곱째 날이었는데 성경처럼 그 터를 일곱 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우리는 소리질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교회를 세워달라고 기도하고 끝난 다음에 공릉국수에 가서 국수 한 그릇씩을 전부 사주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불가능해 보였던 교회 건축은 시작되었고 지금은 우리 교회가 주변에 7,000평을 공짜로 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부지는 1,000평인데 우리 교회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산 그 숲을 포함해서 경춘선 그 철도가 다 수도비 되고 하면서 다 우리 교회 땅이 돼가지고 지금은 우리가 7,000평을 쓰는 교회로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한 5년 전쯤에 종합 감정을 받아봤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땅값, 기도원값, 뭐 이런 거 전부 다 보니까 약 320억쯤 그 당시에 나오더라고요. 평가 금액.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한 30, 개척한 지 30년쯤 되니까 산술로 계산하면 1년에 10억씩 버는 꼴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었습니다. 저는 이 마지막 성전 건축하기 전에 그 기도했던 그것을 제 세 번째 여리고 작전이라고 지금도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임문진 목사님은 첫 번째 하고 두 번째 여리고 작전에 함께 했던 하나님의 종입니다.
믿음의 관성 법칙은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도 믿음의 위력을 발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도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부름에 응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개척하며 부흥을 꿈꾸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여리고 함락 작전은 여전히 성공을 거듭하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믿음의 관성 법칙에 충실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의 거친 광야에 펼쳐 나가려고 하는 여기 모인 여러 주의 종들을 통해서 또 한 번의 여리고 작전이 성공하기를 기대하며 이 말씀을 오늘 증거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셨던 우리 주님, 연약하고 부족해서 하루에도 수도 없이 넘어지고 깨어지는 저희들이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모른다 버리지 아니하시고 넘어졌을 때 일으켜 주시고 낙심했을 때 우리 어깨에 손을 얹어 일어나라 일어나라 힘을 내라 용기를 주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저앉았다가 또 일어나고 낙심했다가도 또 달려갈 수 있는 용기를 얻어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이만교회운동본부, 하나님 우리 총회에 이런 기관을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헌신하며 섬기는 주의 종들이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하옵고, 여기 하나님의 사명을 받아 이 땅 위에 교회 십자가를 세우려고 하는 열정으로 땅을 넓혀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모여 싸우니 주님 함께 하시고 두 주간 동안 이어지는 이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거듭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관성 법칙이 나타나게 하시고 가속도의 법칙이 계속적으로 열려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주의 종들이 놀라운 여리고 작전을 계속 성공적으로 성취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